I was a free man. I'm not a slave.
Solomon Northup is an expert player on the violin.
Sold into slavery.
Went down to the river.
조금 전에 그 쿠팡플렉스 하려고 샀었던 킥보드를 팔았어요. 외국 사람한테. <laughs> 팔았는데, 아, 막 가관이야. 한 시 삼십 분, 한 시 삼십 분까지 보기로 해놓고선 자기 두 시, 저기 한 시에 왔다고. 어, 왜 빨리 안 오냐고 막 계속 전화하는, 어디야? 하면서 막 반말 찍찍 하면서 전화를 하더라고요. 아무튼간 팔았고, 어, 만 원 조금 싸게 사줬어요. 이만 원 정도 싸게 팔았던 것 같아요. 아무튼, 아, 이 킥보드 이제 큰 거 남았습니다. 큰 거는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잘 타지도 않고. 아무튼 잘 팔았습니다. 예. 잘 모르는 거, 그리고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, 어, 되게 까탈스럽더라고. 이거 언제 샀어? 그래서 막 구글 막 계속 해가면서, 그 저기 어디죠? 저 필리핀이나 이쪽에서 오신 분들인 것 같아요. 인도? 인도? 그렇지, 인도. 아무튼 이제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 보러 왔으니까 제스코마트 왔어요. 예, 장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클라스. <laughs> 나 외국인한테 사기당했어. 씨발. 이십사만 원 받아야 되는데 이만 사천 원 입금했네. 아까 딱 이십사밖에 안 받아, 이십사 딱 이렇게 공공공 누르는 거 보고 나중에 이제 입금 된 것만 이제 입금이 확인됐습니다. 이거, 이것만 확인하고 금액은 확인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전화했는데 받기는 받았어요. 오케이, wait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무튼 끊었어요. 그 다시 입금하겠지. 꼭 하겠지. 돈 들어왔어요. 미안하다고 막 쏘리 쏘리 하네. 하긴 지들이 안 주고 매겨. 장 열심히.
와, 와.